아이폰으로 생수 가격을 비교해본 다른 소비자도 비슷한 반응입니다.
이런 바코드 리스트를 하나 만들어 놔갖고 집에다가 걸어놔도 되겠는데요? 달력처럼? 그래서 찍어놓고 제일 싼 데 찾아갈 수 있잖아요.
상품의 바코드를 인식해 가격을 비교해주고 구매 사이트로 곧바로 연결도 해주는 크루크루라는 어플입니다. 이 어플은 QR코드 정보도 읽어냅니다. QR코드는 바코드보다 100배 이상 많은 정보를 담을 수 있는 사각형 모양의 기호로 일본에선 잡지나 관광지, 광고 등에 두루 쓰이고 있습니다. 영화 포스터에 있는 QR코드를 아이폰으로 촬영해봤습니다.
영화와 관련된 정보들이 휴대폰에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영상을 누르면은 관련 영상을 바로 플레이해서 볼 수가 있고요. 심지어 이제 가까운 극장이 어디 있는지 가는 지도 정보도 이제 바로바로 확인할 수가 있죠.
아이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어플들이 온라인에서 거래되는 장터, 앱스토어에는 크루크루와 같은 어플이 15만 개나 올라와 있습니다. 현재 세계 77개국에서 5천만 명이 앱스토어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들이 조금 더 잘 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하드웨어랑 소프트웨어를 같이 만든 회사이기 때문에 아이팟이 성공했던 이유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앱스토어에는 매달 수천 개의 새로운 어플들이 올라옵니다. 이렇게 많은 소프트웨어들을 놀라운 속도로 늘려갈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일까? 우리나라 소프트웨어 개발자들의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제가 3, 4년 전에 이런 서비스를 만들고 싶었다면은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이제 서비스를 만드는 게 아니라 제조사나 유통사를 찾아가는 일이었겠죠. 내가 너한테 환경을 조성해주고 비용을 주니까 네가 나한테 잘 만들어줘야지. 이런
하지만 애플사는 달랐다고 합니다. 소프트웨어의 가격을 개발자가 정하도록 하고 수익 가운데 70%를 개발자의 몫으로 돌려줬습니다.
갑과 을, 그냥 공급자와 생산자의 관계로 본 게 아니라 하나의 소비자로 접근을 했어요. 제가 몇 번 그렇게 try를 하니까 애플 본사에서 전화가 왔더라고요. 이런 부분은 좀 더 강화됐으면 좋겠고 이런 부분들은 좀 빠졌으면 좋겠다. 아이폰도 깔리지 않은 나라에서 소프트웨어를 올렸는데 애플 본사에서 전화가 올 만큼 그렇게 신경을 많이 쓴다는 거죠.
모바일 게임 업체 대표 박지영 씨. 10년 동안이나 게임 소프트웨어 개발을 해왔지만 그동안 고전을 면치 못했습니다. 해외 시장 진출에 많은 비용을 들여야 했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 만든 게임을 일본에서 서비스하려면 또 3개 이상의 다른 버전으로 그 게임을 변화시켜야 되고요. 미국과 유럽 지역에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미국의 인원이 있었고요. 그 유럽에도 각각 그 세일즈 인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작년 앱스토어에 야구 게임을 등록한 이후 사정은 크게 달라졌습니다.
등록 한 달 만에 스포츠 부문 1위에까지 오르며 회사 설립 이후 최고 매출을 기록하게 된 것입니다.
애플에서 제공하는 그 플랫폼 하나에만 제공을 하면 전 세계 60개 이상의 국가에 동시에 서비스가 가능하고 자기 책상에 앉아서 처음부터 끝까지 끝낼 수 있는 그런 프로세스가 마련이 된 것이 굉장히 큰 기회로.
박 씨는 올해 앱스토어에 15종의 새로운 게임을 선보일 계획입니다.
해외에서 봤을 때는 사실 한국의 모바일 게임 회사였기 때문에 처음엔 제한이 없었죠. 이제는 새로운 플랫폼이 생기거나 아니면 새로운 디바이스가 나왔을 때 저희한테 지원 요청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애플의 앱스토어는 기업이 아닌 개인 개발자의 아이디어와 창의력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스포츠 부분에서는
색깔을 맞춰 풍선을 터뜨리는 두뇌 퍼즐 게임.
지금은 그러면 몇 등인가요?
앱스토어에서 세계적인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유료 버전이 보드 장르에서 2위까지 올라갔고 전체 앱 게임 순위에서는 18위까지 올라갔습니다. 미국 랭킹 100위 안에 들기도 사실 굉장히 힘들거든요.
예.
이 소프트웨어를 개발한 김영식 씨, 단 2명의 동료와 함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서버 개발. 소비자는 어떻게 생각할까? 어떤 반응이 올까를 직접적으로 대면하고 그 결과에 대한 피드백을 받고 또 개선하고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앱스토어하고 들어오고 나서부터는 훨씬 창의적인 분들이 그 기가 살아났다고 할까요?
아이폰의 대항마라 불리웠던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옴니아2. 아몰레드 화면에 500만 화소 카메라를 장착하고 DMB, 영상통화 기능이 있어 기계적인 측면에선 아이폰보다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드웨어 스펙은 삼성이 더 좋죠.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안에 들어있는 기능상으로 보시면은 이제 CPU라든지 메모리 그 순도라든지 그런 거는 이제 삼성 건이 훨씬 좋아요.
아이폰에 들어가는 메모리와 디스플레이 장치, 두뇌에 해당하는 프로세서 등 주요 부품들도 삼성전자에서 공급하고 있는 겁니다. 그만큼 하드웨어 부문에선 우리나라의 기술이 뛰어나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지만 소프트웨어에서는 어떨까? 삼성전자도 지난해 말부터 자사의 스마트폰 사용자를 위한 앱스토어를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등록된 어플 수는 1,000개가량. 15만 개의 어플을 보유한 애플과 규모 면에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어플리케이션은 숫자가 중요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실제 경쟁적인 어플리케이션 확보가 삼성 앱스의 성공 요건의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규모뿐 아니라 소프트웨어를 어떻게 개발하고 공급할 것이냐에 대한 접근 방식도 크게 달라 보입니다. 삼성전자가 어느 소프트웨어 개발자에게 보낸 제안서입니다.
삼성전자의 스마트폰을 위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되 다른 회사에는 6개월간 제공하지 않는 조건으로 거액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삼성이 바로 들어와가지고 우리 전용으로 개발해달라, 개발비를 대주겠다. 무려 1억이었거든요.
거액을 들여 단시간 내에 소프트웨어를 채워나가겠다는 방식에 대해 벌써부터 회의적인 반응이 많습니다.
소프트웨어 하청을 주게 되면은 상당히 그 하청업체에게 불리한 방식으로 계약이 되기 때문에 그 소프트웨어의 하청을 주는 것이 우리 건전한 그 개발 생태계를 좀 파괴하고 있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생태계는 스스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거기 구성원들이 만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대기업들이 무슨 뭐 돈을 풀어서 뭐 아니면은 개발자들을 모아서 이거는 환경을 만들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인간이 생태계를 조작하는 것과 마찬가지죠.
문제는 소프트웨어다, 이런 얘긴데요.
예.
김병환 기자, 그런데 소프트웨어 산업은 앞으로 잘하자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잘 되는 산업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소프트웨어 산업을 성장시킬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게 중요해 보이는데요. 이보다 앞서 기업이라든지 정부의 인식 전환이 필요해 보입니다. 퇴근길에 한 직장인이 아이폰을 꺼내 집으로 가는 버스가 언제 올지 확인해 봅니다.
제가 이제 타고자 하는 1번 버스를 이제 선택을 하게 됩니다. 네, 제가 이제 탈 버스는 이제 3분 후에 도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laughs> 이제 버스가 언제쯤 올 건지 대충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으니까 뭐 시간적으로라든가 심리적으로라도 굉장히 여유를 가질 수 있게 되고.
이 소프트웨어를 개발한 사람은 고등학생 유주왕군입니다. 서울과 인천, 경기도의 버스 전산 정보를 모아서 시민들이 쉽게 볼 수 있게 했습니다.
국가의 공공적인 정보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정보를 이렇게 모아서 더 좋은 정보를 이렇게 생산해내는 거죠. 그러니까 이용자들도 되게 쉽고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정부 입장에서도 국민들이 그런 걸 정보를 빨리 받아볼 수 있으니까.
그런데 작년 12월 경기도는 버스 정보를 이용하지 못하도록 차단했다가 시민들의 비난이 빗발치고 나서야 입장을 바꿨습니다.
공개된 정보라고 하지만 그거를 긁어가는 거에 따른 우리 그 서버나 이런 데 미치는 영향이 있을 것이다 판단해서 일단 저희가 일단 막은 거고.
카이스트에 재학 중인 이정열 군은 부근에서 가장 싼 주유소를 찾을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최근 개발했습니다.
가장 싼 주유소가 지금 1,609원이고요. 제일 비싼 주유소가 1,798원이니까 한 200원 정도 차이가 난다고.
휘발유 기준으로.
예, 휘발유 기준으로.